월 목사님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네, 오늘 경사스러운 우리 증가교회 임직식에 축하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임직자에게, 교인들에게, 또 담임 목사님에게 세 가지 면에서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특별히 75분의 임직을 맡으신 분들에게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내가 잘했다기라고 하기보다는 앞으로 잘하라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큰 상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시고 일을 시키셔서 그 열매를 먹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왜 불렀을까? 일 시키려고 불렀을까? 아닙니다. 우리가 아니라도 하나님 일은 다 하실 수 있고, 더군다나 하나님이 직접 하시면 즉각적이고 완벽하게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불러서 실패하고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에게 일을 시키는 건 우리에게 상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달란트의 비유가 나옵니다. 주인이 종들을 불러서 타국에 가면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왜 맡겼을까요? 돌아와서 계산을 하고 난 다음에 달란트를 맡았던 종들이 2분을 남긴 것을 주인이 갖지 않고 고스란히 종들한테 주었습니다. 일을 시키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타국에 가면서까지도 우리에게 일을 이렇게 골치 아프게 시키나 했을지 모르지만 그 열매를 종들에게 주고 싶은 마음으로 일을 시켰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아빠가 왜 자식들한테 구두 닦으라고 시킬까요? 자기가 닦는 게 훨씬 낫고 구두방에 가서 닦는 게 깨끗합니다. 자식한테, 초등학교 다니는 애한테 구두를 닦으라고 해봐야 침만 택택 받습니다. 그러나 왜 시키겠습니까? 용돈 주고 싶어서, 뭔가 상을 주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직분자들에게 놀라운 상을 예비하시고 그걸 누릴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거 축하를 드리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고 우리를 뽑으셨는가? 장점이 있어서 뽑았을까? 특기가 있어서 뽑았을까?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뽑으신 내용을 보십시오. 학벌 있는 사람 뽑았습니까? 경제성 있는 사람 뽑았습니까? 재력 있는 사람 뽑았습니까? 미모를 보고 뽑았습니까? 아니면 가문을 보고 뽑았습니까? 하나님은 그런 것, 주님은 절대 보시지 않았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네가 가지고 있는 재력으로 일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네가 가지고 있는 학식, 경험 그거 내세워서 일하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주시고자, 다시 얘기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일을 시킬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뭔가 준비하신 도구들, 재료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우리 임직자들을 위해서 준비하셨다는 의미에서 축하를 드립니다. 성령님께 귀를 기울이고 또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마음을 열면 하나님이 필요한 지혜도 주시고 필요한 사람하고 연결도 시키고 또 뿐만 아니라 물질도 하나님께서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임직자들에게 열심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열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뭘 갖고 하느냐, 이것 중요합니다. 기도해서 하나님의 의중을 받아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하시는가, 그렇게 잘 갖고 나가시기를 바라고, 또 하나 이 임직자들에게 축하할 것은 일을 맡아도 그렇습니다. 이 삶을 이렇게 가다 보면 이제 상승기가 있고 하강기가 있습니다. 이 하강기에 뭐를 하면 참 어렵습니다. 그런데 뭔가 상승기를 타면, 바람을 타면 일이 수월해지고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특별히 이 증가교회가 신앙적으로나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상승기를 타고 있는 이때에 여러분이 하나님 맡겨진 일을 맡겨주셨으니 이거 얼마나 축하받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두 번째는 교인들에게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이 힘을 내는 데 있어서 무엇보다도 허리 힘이 참 중요합니다. 힘은 허리에서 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엄청난 걸 드는 역도 선수를 보세요. 역도 선수의 허리에 허리띠가 이따만합니다. 단단한 것을 허리에 꽉 끼고 힘을 얻으면 이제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튼튼한 띠로 꽉 졸라매야 힘이 나는 법입니다. 허리가 튼튼해야 됩니다. 유기체인 우리 교회가 허리가 중요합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중간층이 중요합니다. 사실 이 중간층은 중직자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증가교회를 허리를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중간 중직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지금도 증가교회 하면 뛰어가는 교회인데 이렇게 허리가 튼튼해졌으니 이제 날아갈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중한 사역에 이제 속도감이 더 가속도가 붙었을 것을 생각하면서 축하를 드립니다. 세 번째는 이제 우리 담임 목사님한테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사역은 사실 혼자 못합니다. 좋은 협력자를 만나는 것만큼 큰 복은 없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좋은 협력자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 만났어요. 얼마나 중요합니까? 출애굽기 17장에 우리가 보면 이스라엘이 아말렉과 르비딤에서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 여호수아의 군대가 나가서 싸우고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하게 된 내용들이 거기 나옵니다. 그때 우리가 아론같이 아론과 훌을 데리고 같이 올라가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손을 들고 기도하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내리면 졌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 80 노인인 이 모세가 이게 보통 힘이 아닙니다. 너무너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힘이 내려오면 그때마다 옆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 대장님 너무 힘드시죠? 저쪽에 가서 돌을 갖다가 거기다 놓고 거기 앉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옆에서 양손을 받쳐서 이제 기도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줬습니다. 혼자 기도하는 것도 힘이 있지만 옆에서 지원해주고 같이 해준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근데 저 같았으면 그랬을 것 같아요. 연세 드신 모세 어른 앉아서 기도하시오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제가 기둥을 하나 나무를 하나 세워놓고 나무에다가 모세의 손을 딱 이렇게 얹어놓고 좀 합리적으로 좀 경제적으로 좀 쉽게 이런 방법이 있지 않겠어요? 얘기할 텐데 이 아론과 훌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기도하는 그거를 손을 받쳐 올렸다고 그랬습니다. 모세는 앉혀놓고, 모세는 앉아서 하십시오. 앉혀놓고 옆에서 양쪽에 손을 들어 올렸다. 저는 이 의미가 크다고 봅니다. 저 같았으면 아유 어르신 기도를 꼭 하나님이 그렇게 서서 해야만 들으십니까? 앉아서 하시오. 하나님은 다 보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럴 수 있을지 모릅니다. 훈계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은 몸으로 모세의 기도를 도왔습니다. 힘을 도왔습니다. 자, 우리 백 목사님 정말 이제까지도 손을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데 얼마나 힘이 드셨겠어요? 근데 이렇게 옆에서 그냥 훈수 두지 않고 가르치지 않고 기도를 꼭 그렇게 해야 듣는 겁니까? 하고 <laughs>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들어 올려주는 이 귀중한 섬김의 삶을 갖고 있는 이 귀한 중직자들을 만나서 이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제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증가교회 모든 특별히 이번에 임직하는 분들이 아주 기도에 깊이 있는 분들인 것 같아요. 옆에서 기도로 들어 올려주고 끌어주는 거라기보다는 들어 올려주는 것입니다. 이 귀중한 일꾼들을 협력자를 만났으니 백 목사님도 축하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기회를 통해서 더 큰 역사를 이루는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